시바스 리갈. 이 라벨 위에 아까 말한 The World Number One 버번 위스키라고 써있지. 근데 이게 버번이었어? <laughs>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 되게 많아. 그냥 blended인 줄 알았어. 라벨 7년에 외삼촌인 마이어스가 죽어.
자, 지금은 조니워커 블루를
그때 제이콥은 외삼촌이 받은 땅 중에 일정 부분을 주장했어. 그래서 800에이커 중에 8분의 1, 100에이커를 받아. 그런데 그게 저 멀리 켄터키야.
마시고 있습니다.
이주를 해야 되는 거야. 또 메릴랜드에서 켄터키로.
와, 제가 술을 못 마셨었는데 우리 조카 때문에 위스키 매력에 빠졌어요.
그때 당시에 뭐 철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마차 끌고 가야지 뭐. 거기가 지금 명칭은 켄터키주 넬슨 카운티라는 곳인데 버번 위스키의 수도라고 불리는 곳이야.
초보자 치고는 너무 좋은 술을 마시고 있어서 웬만한 위스키는 이제 또 입맛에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 동네에 정착하고 보니까 이웃으로 베이질 헤이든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. 영국 사람인데 가톨릭 교도였거든. 유럽의 종교 분쟁을 피해가지고 도망 온 거야. 영국 사람이다 보니까 위스키 만드는 기술이 있었나 봐.
며칠 전에는 발렌타인 31년산을 먹었는데 오, 너무 좋았고요.
제이콥이 그 사람한테 기술을 좀 많이 배웠대.
원래도 조금 할 수 있다고 그랬지?
얘는 뚜껑을 딴 지 이틀 되었어요.
할 수 있었는데 이제 전문적으로 배운 거지. 나중에 그 베이질 헤이든의 이름을 딴 위스키도 나와.
그래서 이틀 전에 맡았던 향이랑 지금 맡았던 향이 좀 다르고요.
여튼 제이콥이 그 100에이커 땅에서 옥수수를 경작하고 그 옥수수로 술을 만들었어. 그게 1795년이고 그때 만든 mash bill이 옥수수 75%, 호밀 13%, 맥아보리가 12%고 이 mash bill이 지금도 똑같아.
지금 한 모금 살짝 입안에 돌려봤거든요. 되게 부드러워요. 여성들이 마시면 아주 좋은 술인 것 같습니다.
요 제품 220년이 넘는 동안에 똑같은 mash bill로 만들고 있는 거지.
자, 저는 딱 이 양을 마셔요.
제이콥이 자기가 만든 위스키를 주변에 팔았더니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.
이 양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다. 더 팔아라 했는데 자기는 땅이 100에이커밖에 없었잖아.
술은 마시는 게 아니라 음미하는 거죠.
경작지를 늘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외삼촌 마이어스의 친척들한테 나머지 땅을 다 사와. 그래서 총 800에이커를 다시 모아. 아들들도 다 거기서 일을 하면서 기술을 배우다가 뭐 물려받는 사람은 물려받고 못 물려받는 사람들은 나가서 자기 위스키 회사 또 차리고, 이렇게 제이콥 빔에서 빔의 자손들이 만든 위스키들이 되게 많아.
저는 절대 목을 넘기지 않습니다.
지금 미국 위스키의 뿌리라고 할 수 있지. 물론 빔 가문 말고도 뭐 아이리시 계열에서 만든 것도 있고 스코티시 계열에서 파생된 것도 있고 그래.
입 안에 조금만 넣어서 혀로 입 안을 한 바퀴 돌릴 정도로만 음미를 하고 있어요.
근데 지금 빔 쪽에서 파생된 게 되게 많다는 거지.
버번의 시초는 아니야?
아주 괜찮습니다.
시초는 아닌데 시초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. 이렇게 생산량이 많아지는데 문제가 생겨. 오크통이 부족해. 그래서 이 증류소를 습격해. 다 부수고 태우고.
조니워커 블루는
그렇게 도둑의 신체질이 아니야.
사람마다
짐 빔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대대로 물려왔던 증류소가 없어졌어.
혀에서 느끼는 향이 다 다를 텐데요. 저는 좀 둔해서 모르긴 하나 탄맛, 단맛,
금융법이라서 당연히 술을 못 만들고 어떻게 약용 위스키로 허가를 받아볼까 해도 이미 증류소가 다 없어졌잖아. 그래서 짐 빔은 자기가 가장으로서 가족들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 탄광 사업도 해보고 과수원 사업도 해보고 그런데 다 잘 안 됐어.
초콜릿 맛, 과일 맛, 여러 가지 뒤죽박죽 짬뽕된 맛이 느껴진답니다.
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은 짐 빔을 조롱하기도 했대. 심지어 이런 농담도 있었대. 짐 빔이 장례식 사업을 하면 주변 사람들이 안 나올 거라고.
하하하.
그리고 오래
엄청 특징적인 향은 없지만 거슬리는 것도 없이 살짝 단.